오늘은 제42회 사랑더하기 나눔 봉사단의 연탄 나눔 봉사를 여러분의 뜨거운 박수와 함께 시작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. 예.
때문에 많이 걱정을 했는데 이렇게 또 아침에 좋은 날씨가 돼서 봉사를 할 수 있게 돼서 상당히 좀 기쁘게 생각을 합니다. 저희들이 옥천에서는 지금 세 번째예요. 첫 번째는 주유를 한 번 했었고, 두 번째, 오늘이 세 번째는, 두 번째, 세 번째는 연탄 봉사를 하게 됐는데, 앞으로도 오늘 뭐 사회복지과에서도 나오셨다고 그러는데 앞으로도 이제 연결이 잘 돼서 앞으로 더 많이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. 특히 오늘 그 궂은 날씨에 함께 해주신 회원님들에게 감사드리고요. 오늘 또 우리 박용규 의원님께서도 또 함께 하셨습니다. 감사드립니다. 자, 오늘도 그 봉사로서 힐링하는 그런 좋은 주말 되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
옥천군 사회복지협의회 팀장님 조지영님 잠시 나와서 인사 말씀드리겠습니다.
자리에 함께하게 되어서 감사드리고요. 오늘 또 좋은 자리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.
네, 안녕하세요. 옥천군 청년동아리 세이크로바 회장 박민영입니다. 오늘 사랑 더하기 이렇게 회원분들하고 같이 함께 봉사활동할 수 있게 된 기회가 돼서 너무나 반갑고 너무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
연탄 많네. 아니 저 집 많다고.
잠긴 지가 하루가 지났는데.
죽을 뻔했어?
아니요, 아니요. 그래서 아, 카카오내비가 업데이트가 됐구나.
6, 7년 된 거잖아. 근데 거의 다 나와. 거의 다.
왜 물어봤냐면은
요즘은 그렇게.
소주 한잔 하러 갔다 보니 백도가 그냥 그러니까 딱 가서 한 사람만. 나는
여기도 멀은데?
여기 더 멀은데 이거.
야, 테크노에서 오정동인데 2시간 걸렸다, 2시간. 와.
생각되면요.
아, 어제.
아이고, 얘는.
사촌 아니에요, 사촌.
나이 드신 분들이 일어나지 못하더라고요.
제 생일 때마다 비슷한 거 갖고 밥 사주는 언니가 하나 있어. 내 말이. 바지 찢어질 뻔했는데.
자, 잠깐만요. 잠깐 그대로 앉아있고.
좀 일기도 좀 좋지 않은데 또 저희 지역에 와서 이렇게 좀 사랑의 손길, 작은 사랑 행복나눔 실천을 해주시는 여러분들께 좀 감사드리고요. 일전에 좀 친구인 그 환경이가 한번 전화가 왔었는데 그때는 다른 일정 때문에 행정운영위원장께서 한번 여러분들 맞이해 준 것 같습니다. 예, 오늘도 좀 제가 좀 소막에서 일을 하다가 좀 세기 때문에 좀 늦어갖고 좀 못 올 것 같은데 오늘 좀 일기자리에서 아마 좀 저기 잘 복귀해야 좀 숙취가 좀 안 찰 것 같아요. 예, 여러 가지 이렇게 좀 도움 주셔서 감사하고요. 저희들도 여러분들이 하는 일에 함께 하도록 하겠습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.
고생하셨습니다.
일단
아니지, 그게 대마 모시가 있고 일반 떡 해먹는 모시가 있고 그래요. 뭘 알고 얘기를
모시가 대마라고?
예,
그래요? 나는 안 그런 줄 알았네.
한 번이죠. 한 번을 건너뛰고 9월 17일 셋째 주 일요일 날. 예, 그렇게 해서 저기 하고요. 그 다음에 지난번에 나왔다 오랜만에 나오신 이정윤 원데일리 공동대표님 인사.
반갑습니다. <laughs> 오랜만에 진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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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랜만이네요. 많은 일들이 있었는데 어쨌든 열심히 할게요. 전 나름대로 또 봉사활동은 우리 동네에서도 하고 그랬는데 제가 또 발을 다치는 바람에 또 오랫동안 또 못했었어요. 그래서 또 열심히 쓰레기 줍깅도 하고 연탄 봉사에도 참여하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반갑습니다.
우산도 받지 않은 쓸쓸한 사랑이 문 밖에 울고 있다.
누구의 서름이 비 되어 오나 피해도 젖어오는 무수한 빗방울, 땅 위에 떨어지는 구름의 선물로 죄를 씻고 싶은 비오는 날의 젖은 사랑. 수많은 너와 나의 젖은 손 악수하며 이 세상 한 허리를 한없이 쏘다니리. 우산을 펴주고 싶어 누구에게나. 안 쓰신 분 한번 써주세요.
항상 이렇게 실을 안 쓰면
예.
지금 비 많이 와서 난리인데 그 한국에도 한번.
예.